우선 이거는 면이 그냥 밀가루 면하고 좀 달라요. 감자 전분 들어간 느낌? 감자 전분 같은 게 들어갔나? 아, 겉면. 감자 전분 들어갔네. 예, 넣을게요. 근데 좀 양이 좀 적어 보여요. 면이 좀 방금 되게 얇지 않았어요? 솔직히 제가 먹는 라면보다 확실히 좀. 엄마 먹는 거 보려고 나와 있어? 배변 패드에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. 집!
내가 무슨 행동을 하는데 내가 하는 것 같지 않은 행동들을 하고 그러다가 누군가 망치로 머리를 탁 때린 것처럼.
밥이 집! 밥이 집! 밥이 집! 옳지. 가기 싫어도 집에 있어야 돼. 국물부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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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, 진짜 굴짬뽕 맛이 난다. 국물 완전 통과해요, 지금. 너무 맛있는데? 평소에 차제국 같은 맛인데? 약간 해장하려고 할 때 술 먹은 다음날 빨간 국물은 조금 속이 쓰릴 것 같고 하얀 국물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땐 대박일 것 같은데? 음, 음.
맛있다. 아, 칼칼해요. 느끼하지 않고 시원해요. 와. 아, 진짜 맛있는데?
สิ่งที่เหนือธรรมชาติทุกอย่าง ก็สิเอิ้นว่าผีเบิดเลย
두 개 끓일 거야. 건더기도 큼직큼직해요. 와. 나 이거 4.9 주겠는데? 5점이라고 그러면은 너무 내 개인 취향인 것 같잖아. 근데 4.9는 좀 많이 준 것 같지 않아요? 진짜 맛있네? 진심이다. 그리고 저는 평소에 좋아하는 음료가 좀 확고한데 탄산은 데미소다, 사과, 그리고 좀 약간 특별하게 먹는 음료는 소래눈. 그리고 평소에는 매실 음료 되게 좋아해요.
깨물어주고 싶어.
매실이 소화에 좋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그런지 먹을 때 약간 죄책감이 좀 없어요. 그리고 이런 말 들으면 좀 그런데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. 탄수화물 좀 줄이기를 하고, 조만간 제가 저만의 또 다이어트 식단을 또 알려드릴게요. 아까는 너무 익혀서 먹었으니까 이번엔 조금 덜 익혀서 먹어볼게요. 라멘 느낌의 면의 느낌이 있어요. 예. 아, 조금 덜 익히는 게 더 좋다. 의미 없어. 버섯도 꽤 커요.
아, 코로 들어갔어요. 치팅데이 끝. 어우, 너무 짠 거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오늘 여기까지. 어우, 기분 좋게 끝났네. 어우.